오늘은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어, 성경 인물 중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지만 어, 그 중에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물이 있다면 바로 다윗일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 이 존경하는 인물의 이 다섯 손가락 안에 늘 들어가는 인물이 이 다윗이다라고 하는 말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다윗의 허물을 생각해 보면 어, 다윗이 어, 그렇게 좋을 수 있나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에 만약에 어떤 좋은 목회자가 다윗과 같은 죄를 지었다, 만약에 그렇게 공개가 된다면 과연 목회를 계속 할 수 있다거나 그가 계속해서 존경을 받는다거나 이런 일은 아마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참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왜 그렇게 사랑받고 또 참 대단한 인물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다윗이 가진 여러 마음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그가 비록 허물은 많지만 온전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진 자가 다윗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당신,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물어볼 때 여러 이야기를 하겠지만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을 가지는 것, 더욱 온전한 자가 되는 것, 그것이 다윗의 심정이었습니다.
우리도 앞서 말한 대로 질문할 때 집사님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권사님, 장로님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성도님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물을 때 간혹 그런 분들 계시거든요. 아, 저는 예수님을 닮고 싶습니다. 아, 예수님을 닮고 싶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아, 여러분에게서 아, 예수님이 느껴집니다. 아, 이것만한 극찬이 있겠습니까? 교회를 다니는 사람에게 아, 저분 참 돈이 많군요. 그걸로 존경하거나 따라가는 것 아, 많지는 않겠죠. 아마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결국 신앙생활 하면서 저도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이 계시는데 그분이 얼마나 많은 걸 이루어내었는가를 보기보다 아, 그분 앞에 서면 아, 정말 뭔가 좀 달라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뭔가 만들어내서 억지로 나 이런 사람이야 짜내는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닮아 있는 그 모습. 오늘 다윗의 마음이 그것입니다. 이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내가 완전했어, 나는 완벽한 사람이야 이 말이 아니라 그 온전함을 따라 나아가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온전한 그 상태를 향해 온전함을 추구해 나가는 사람이 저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판단해 달라는 거예요. 이 절에 보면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셔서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해 주셔서 더욱 온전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저는 우리 은혜울림교회 성도들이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더욱더 아름답게 펼쳐져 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그래도 모토가 무엇입니까? 거룩함을 추구하는 교회잖아요. 세상이 볼 때 교회를 다니지 않는 자가 교회를 볼 때 그래도 뭔가 달라 보이는, 구별되어 보이는 거룩함이 있는 그런 곳이 되는 것. 저는 그것이 교회가 가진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고 교회가 가진 멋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별되어 있는 것, 거룩한 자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그러잖아요. 거룩해져 가는 것. 그리고 우리가 죽음 이후에 영화로워진다라고 말하잖아요. 온전한 영광으로 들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우리가 온전함을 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윗이 구했던 것이 온전함을 향해 행하였고 그렇게 나아갔고 저를 그렇게 판단해 주십시오라고 말했는데, 그럼 온전함을 위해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삼 절에 보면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진리 중에 행하는 것입니다. 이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함께 얘기를 나눠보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내가 말씀을 판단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기준인 사람과 말씀이 기준인 사람이 있어요. 말씀을 듣고 나서도 에이, 말씀은 그래도 세상은 이게 원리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세상은 이렇게 말하지만 주의 말씀이 이렇기 때문에 제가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건 완전 다른 이야기죠. 온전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이 삼 절에 나오는 첫 번째는 주의 진리 중에 행하는 것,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악한 자와 함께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않았어요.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않았어요. 오 절에 보니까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했어요. 악한 자와 같이 같이 앉아있지도 않았어요. 무엇을 말합니까? 시편의 출발과 같죠. 악한 자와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에 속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지만 그들과 함께 가치를 나눌 만한 것들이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얘기 뭐겠어요? 다 돈 이야기 아닙니까? 얼마나 벌었는가? 뭘 하면 버는가? 성도들이 그들과 함께 기웃거리면 결국 모여서 뭐 하겠습니까? 결국 우리도 세상이 말하는 것 그거 이야기하고 있고 그게 자랑인 줄 알고 그것 가지고 성도들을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자들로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행악자들과 악한 자들과 세상을 이 세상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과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죄를 자각하고 회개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말 성경이 조금 앞뒤가 바뀌어져 나와서 좀 헷갈리는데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라고 되어 있지만 어, 좀 더 정확한 표현은 내가 손을 씻고 무죄함으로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이 말입니다. 손을 씻는단 말은 회개한다는 말이에요. 죄를 어, 사함을 받고 주의 제단에서 두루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자신의 삶 속에 죄에 대한 지각. 아, 내가 죄인이고 내가 오늘도 이러한 범죄를 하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어, 저는 어, 성도의 삶에 회개가 사라지면 그 사람의 삶은 교만함으로 무너진다라고 늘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를 보냈는데요. 아, 난 너무 잘 살았어. 나는 정말 부족함이 없어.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의 부족함이 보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고, 제가 좋아했던 목사님께서 늘 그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하루를 살면 하루만큼 범죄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마음으로든 행동으로든 범죄하는 삶이 우리 안에 늘 나타나요. 그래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것들을 돌아보는 것, 회개하는 삶이 있어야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어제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어제의 삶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늘 다윗은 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손을 씻는 일을 하는 것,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 제가 주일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허물이 없는 사람은 없는데요. 그 허물을 용기 있게 본인이 구하는 것은 용서를 구하는 것, 내가 이러한 잘못이 있었다고 말하는 것, 그건 정말 엄청나게 큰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지내보면 본인의 허물을 일절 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완벽한 게 아니라 다 알잖아요. 그냥 그 사람은 자신을 보호하고 있을 뿐인 거죠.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을 다 드러내고 그것을 온전히 회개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보면 그렇게 주의 제단에 두루다니며 칠 절에 보니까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요즘 말로 하면 감사하며 간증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감사가 회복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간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살아갈 때 자기를 간증하는 것은 세상에서 무수히 많이 듣습니다. 아, 내가 이러이런 걸 좀 잘했던 것 같아. 내가 그때 요것을 좀 찾아서 이런 것을 해냈었지. 내가 요렇게 요렇게 결정한 것은 진짜 지혜로웠어. 믿음의 사람들도 어려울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그게 지나가면 돌아보면 자기의 이야기로 채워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는 것. 저도 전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전도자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자기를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늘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세상을 살다가 예수를 믿게 될 때 전도하는 사람이 자기 자랑하는데 교회를 나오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감사하고 주의 기이한 그 일을 고백하는 그 일들을 통해 결국 복음이 전해지더라고요. 온전한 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간증하는 것, 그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보면 팔 절에 나오는데요. 주의 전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특별히 주의 전을 사랑했던 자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하나님의 전을 사랑한다는 것, 어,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너무나 귀한 모습입니다. 뭐 교회가 성전이냐, 신학적으로는 교회는 성도이고요, 성전은 좀 건물에 가까운데 어, 교회는 이중적 의미로 저는 사용된다고 봅니다. 어, 사람들이 교회 가자라고 말할 때 뭐 건물로 볼 수도 있겠죠. 근데 본연적인 의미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지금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온전함을 이룰 수 있는가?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늘 본인이 섬기는 교회를 좋아하고, 심지어 교회를 사랑하니까 교회가 예배드리는 건물도 사랑하고, 제가 예전에 어, 이 청년 때 다녔던 교회 후배가 그런 말을 했던 기억이 나요. 자기는 교회의 문고리까지 사랑한대요. 아, 저는 그 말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이십 대 때 했던 말인데 교회 문고리까지 사랑한다? 여러분, 그 교회도 허물이 되게 많았던 교회거든요. 그리고 소문이 안 좋은 이야기들도 제법 이렇게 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의 저는 그 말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자기는 교회 문고리까지 사랑한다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있는 작은 것 하나까지 너무나 귀해서 그것을 닦고 아끼고 귀하게 여기고, 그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성도들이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교회 작은 것 하나까지 되게 귀하게 여기고 사랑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그렇잖아요. 정말 작은 것 하나까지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 작은 교회에 우리가 뭐 많은 것들을 가지지도 않았지만 그 자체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 교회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사랑하고, 그 저녁 시간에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마음, 그건 다윗의 마음이었죠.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러한 모습이 이루어질 때 온전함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어, 성도들의 삶이 다 찬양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하루를 산다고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입술에 늘 찬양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온전함을 향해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도의 삶은 온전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더 닮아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목사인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그런 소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목사님을 보니까 예수님을 닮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것보다 더 큰 칭찬이 없을 것 같아요. 뭐 기능적으로 뭐를 잘해요, 어떤 부분이 좋아요, 뭐가 어때요, 다 좋은 말들이 있지만 예수님을 닮은 사람 같은 성화되어 가는 그 과정, 저와 여러분이 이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이 마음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주의 진리를 행하며 악한 자들과 함께하지 않으며 늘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또 감사의 간증을 하는 그런 삶과 또 주의 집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